모든 이에게 선한 영향력을. 안녕하세요. 안녕, 선한오빠입니다. 오늘 같이 여러분들과 영성일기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개그 콘서트가 이제 폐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것을 맞이하여서 즐겨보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애착이 많이 가는데요. 한번 영성적으로 한번 풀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신다면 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했듯이 저는 개그 콘서트를 자주 봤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개그 콘서트를 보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봉숭아학당 딱 끝나고 그 이태선 밴드가 뜨뜬뜨, 이거 하면은 진짜 월요병이 시작된 것 같아요. 이것만 자면 다시 학교 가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와, 역사 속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 폐지가 됐을까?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제가 한번 이유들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재미가 그닥 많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렇게 재밌다고 느껴졌는데 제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점점 재미가 없어진 거는 유튜브 찍으신 분들 보니까 동의하더라고요. 두 번째입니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많이 봐요. 근데 개그 콘서트 영상도 많이 있거든요. 개그 콘서트 영상 보면 뭐 몇백만, 몇천만 그렇게 나오는 그 코너들이 있어요. 근데 유튜브를 보시는 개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올리는 영상 뭐 그런 것들은 제약이 없다 보니까 말하는 수위도 좀 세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유튜브에 길들여진 만큼 수준도 좀 올라갔다고 생각해요. 유튜브를 보고 개그 콘서트를 봤을 때 이것은 좀 밍밍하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유튜브로 사람들이 포커스를 맞췄다. 그래서 인식이 바뀌었다. 두 번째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개그 콘서트 하면 딱 생각나는 게 공개 코미디 있잖아요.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19로 인해서 방청객도 모이지 못하는 상황에서 정말로 힘들겠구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이제 KBS, MBC, SBS 방송에서 개그 프로그램들이 있었잖아요. 많이 많이. 근데 MBC 없어졌죠? SBS 없어졌죠? 이제 KBS까지 없어지다 보니까 방송통신위원 심의 기준이 있는데 그 심의 기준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높지 않나. 개그 하시는 입장에서도 아, 이거 어차피 해도 안 돼. 그래서 그 소재가 많이 적어서 개그 하는 것도 이제 단순롭게 뻔한 방식으로 한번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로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나 생각해 봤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고난은 축복의 서곡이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서 축복이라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요셉은 형제에게 팔려갔고요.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서 종을 하고 있는데 그 아내가 유혹하길래 유혹을 하지 말아라고 얘기했는데 감옥에 갔습니다. 감옥에 가서 고난이 있었죠. 감옥이라는 고난을 이겨내고 국무총리가 된다는 그런 축복이 일어났듯이 고난을 어떻게 보면 그것을 잘 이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고난 가운데 우리가 넘어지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가운데에서 더 발전하고 더 유익한 모습으로 살아 좋겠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나는 하지도 않았는데 감옥에 들어가서 절망적인 사람들이 나는 잘 될 수 있어 그런 믿음이 있었고 다 그런 꿈이 있었기 때문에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속에서 있을지라도 정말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개그 콘서트가 끝났다 해서 개그 프로그램이 개그가 이제 끝난 건 아니잖아요. 다시 이제 새로운 개그 스타일로 찾아올 수도 있다 보니까 개그를 이제 계속 연마하고 사람들이 원하는 그 개그에서 맞춰주는 게 개그맨들이 하는 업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것이 다 흘러서 개그 프로그램이 다시 되고 잘 되는 날이 올 때 그때가 정말 기억이 남고 추억이 된다는 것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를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요. 각자 고난이라는 역경 앞에 찾아왔을지라도 그 역경을 묵묵히 이겨내고 인내한다면 그 인내가 연단으로 바뀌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에 이야기 나옵니다. 우리가 고난 앞에서 무너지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바라보고 그 은혜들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이 길었는데요. 결론으로 찾아왔을 때 우리는 그 고난 앞에 절망하고 나는 안 돼, 어차피 망했어, 뭐 그렇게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찾고 문제점을 발견했으면 그것을 보완하고 이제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다른 방법으로 헤쳐나갈 수 있다는 그 힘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 축복이 찾아왔을 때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다시 잘 될 거라 믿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로도 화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샬롬, 안녕.